이거를 풀어라 그랬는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뭐 나는 이제 늘 절대값은 이제 그 부등호가 있으면 이 사람 있잖아. 그다음 이쪽으로 밀어버려. 이렇게. 그러면 저 마이너스 아닙니까? 아니, 로그 앞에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인 줄 몰라요. 가면 n분의 3이 되거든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진짜 마이너스인지 아닌지를 확실히 보장해 주지는 못해요.
네.
뒤에가 양수라는 보증이 없으니까요. 다만 이제 절대값이 사라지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되죠?
마이너스로 나가요.
네, 마이너스로 하나 더 나와야 하는 거죠. 끝.
그럼 또 3분의 n으로 바꿔서.
그래서 이제 이쪽 거 한번 문제 풀어달라 그랬고요.
네.
그리고 이쪽 거 한번 부등호 풀어달라 그랬고요.
네.
두 사람을 교집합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. 네. 두 사람을 교집합을 해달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됐냐? 그러면 이거 둘 다 로그 3 없앨 수 있잖아요. 대신 이제 요거 마이너스에서 n분의 3으로 좀 고쳐주는 건데 이상하다.
바꿔주세요.
야, 그럼 두 개 똑같지 않냐?
응?
뭔가 달라져야 되는데요?
3분의 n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. <laughs> 맞아요. 네. 예리하군요. <laughs> 3분의 n이 15분의 m이랑 해니까 3, 5, 15 해주고요.
네.
5n은 이제 n보다 작거나 같다.
네.
자, 뭐 반대쪽도 한번 결론을 내려볼까요? 3, 3 없어지고 mn은 이제 그 45보다 작거나 같다.
45보다 작다.
이렇게 되죠.
그럼 하나하나 하면 되는데.
이제 순서쌍의 개수를 구해야 하는데요. 혹시 너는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갈지가 이제 사람마다 조금씩 개성의 차이가 좀 있어요. 나 같으면 뭐 MN이 있는데 M이 ON보다 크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. ON 옆에 M을 또 곱해.
음.
그럼 이게 아니 N을 곱해. <laughs> 마음에도 없는 행동을 하다니. 네. MN이 나왔죠?
45.
<clears throat> 그럼 MN이 뭐보다 작거나 같다?
45.
그럼 ON의 제곱이 바로 그런 거 아니겠어요? 라고 연결을 팍팍 짓는 거죠.
오.
그럼 n의 제곱이 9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n이 3과 빼기 3 사이다.
마이너스 3.
자연수인가요?
네.
그러면 뭐 이제 1, 2, 3 이렇게 되는 거죠.
0부터 5인.
됐니?
네.
네, 그런 겁니다. 그럼 m은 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겠죠?
네.
M은 어떡하지?
N이 1일 때, 그럼 M은 5부터 45까지.
네. N이 1일 때, n이 1일 때 1 집어넣어서 n이 1일 때 5부터 45까지.
네. 1을 넣으면, 네. 저기 네.
아유, 좋네. 똘똘한데.
이쪽 빈틈을 찾다니요.
40.
지금 행동은 되게 괜찮아요. 근데 2를 집어넣어서 또 여기서 한번 범위를 찾아주고, 3을 집어넣어서 다시 한번 여기서 범위를 찾아주면, 예, 이건 뭐 그냥 끝났다.
네.
순서쌍의 개수가 잘 나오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. 1을 집어넣었을 때 5에서 45, 2를 집어넣었을 때는
10부터 22까지.
10부터 22까지. 자, 개수 세는 거 한번 보자. 몇 개? 자연수 몇 개?
그거는 22 마이너스 10 플러스 1.
그렇지, 13개. 아, 됐네. 완벽하네.
네.
예. 41개 요거는, 네, 됐네요.
네.
이건 분명히 답을 찾으리라 믿음이 갑니다. 이제부터.
네.
아, 3번도 한 번 더 부탁하고요.
55, 50 못하고 아까 이거 있잖아요.
네.
그렇게 항상 했어요. 자연수니까 뭐 n에 1 넣으면 뭐가 되네. 이렇게.
근데 사실 이 분위기도 알고 조성하는 게 아니었어. 그냥 하다 보니까 나와서 잘 저장해 놨다가 연결을 시켜준 거라서요.
음.
뭐 글쎄 내 입장에서 좀 운도 따르지 않았나.
네.
근데 다들 운이 좋더라고요.
그래도.
운 좋은 사람이 많아.
근데 얘는 풀만한 것 같아요. 경찰대 치고.
괜찮죠? 좋아요.